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의 솟는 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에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생명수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수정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지 않네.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부터 44절 말씀입니다. 37절 말씀 읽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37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명절이 끝나는 날, 곧 큰 날에 외치셨다고 합니다. 여기서 명절이라 함은 초막절을 의미합니다. 초막절은 유대인의 3대 절기로서 유월절, 오순절과 더불어서 유대인이 지키는 큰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유대인들의 달력으로는 제7월 일곱 번째 티시리월이라는 달에 15일부터 8일간 지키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 생활을 기념해서 밖에 나가서 장막을 짓고 살면서 지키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장막절이라고도 하고 때마침 추수 시절이기 때문에 수장절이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이때는 메마르고 더운 때입니다. 그래서 목이 마릅니다. 이 절기의 마지막 날을 큰 날로 지키면서 초막절 행사의 절정에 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날에 외치시며 전도하시는 것입니다. 사실상 예수님께서 이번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서는 예루살렘에 공개적으로 오시지 않았습니다. 보통 때 같으면 예루살렘에 오고 가시면서 전도도 하시고 하시는데 이번에는 예루살렘에 조용히 은밀히 오셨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실상 죽음을 두려워하시지 않았지만은 아직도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7장 8절 말씀에 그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형제들과 같이 예루살렘에 같이 오시지 않고 혼자서 은밀히 오셨다고 합니다. 7장 10절 말씀. 그러나 일단 오신 후에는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사람들을 향하여 외치시며 가르치셨다고 7장 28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명절의 마지막 날이 되어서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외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메마르고 더운 때라서 목마르기 쉬운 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무엇보다도 갈급한 영혼들을 향하여 외치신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장에서는 밤중에 찾아온 갈급한 니고데모에게 말씀을 전하셨고 3장에서는 갈급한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에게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5장에서는 38년 동안 육체적인 질병으로 고생하는 갈급해하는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6장에서는 5,000명의 배고픈 사람들에게, 갈급해하는 사람들에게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모든 사람을 배불리 먹으셨죠.
이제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서 성전에 모인 갈급한 영혼들을 향해서 외치시는 것입니다. 사실상 우리가 다 갈급한 영혼들입니다. 주님께로 나와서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수를 마셔야 갈급함을 해결하고 생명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38절 말씀에 나를 믿는 자라는 말 가운데는 놀라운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째, 우리가 갈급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그 갈급함에 해결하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모심으로써 해결하는 일이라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역시 38절 말씀에 나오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구약 성경에서 나오는 갈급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명수를 마심으로 해결한 사건을 말합니다. 더 구체적으로 한 사건을 말하자면 출애굽기 17장에 나오는 르비딤에서 일어난 사건과 같은 일들입니다. 출애굽기 17장 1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르비딤의 장막을 쳤습니다. 그런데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마실 물이 없으니 얼마나 갈급하겠습니까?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그래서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하면서 돌로 쳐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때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다고 합니다. 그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호렙산 반석에 가서 치라, 호렙산에 가서 반석을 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가서 지팡이로 반석을 쳤습니다. 반석에서 물이 나왔습니다. 온 백성이 갈급함을 해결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건에 주석을 달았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절 말씀에 보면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다는 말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호렙산 반석을 쳐서 나오는 물을 마셨다는 말입니다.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라는 말은 신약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호렙산 반석에서 나오는 물을 마시고 갈급함을 해결함과 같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우리의 갈급함을 해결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어서 고전 고린도전서 10장 11절을 말씀에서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우리에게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해서 기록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르비딤 사건은 신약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경의 이름과 같이라는 같은 말씀이죠. 다시 요한복음 7장으로 돌아갑니다. 38절 하반절 말씀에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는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영혼의 갈증을 해결하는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과 육신의 갈증을 해결하는 물과의 차이점을 말합니다. 육신의 갈증을 해결하는 물은 오래 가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생수의 강이 되어서 넘치도록 흘러나온다는 말입니다. 강에서는 물이 끊어지지 않죠. 우리 사람의 몸에서 배라는 부위는 어떤 부위입니까? 구약에서는 흔히 사람의 가장 깊은 곳을 의미합니다. 샘물이 흘러나올 때 땅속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이 좋은 물인 것 같이 우리 영혼의 깊은 곳에서 넘치도록 솟아난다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도 하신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 말씀에 보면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하고 했습니다. 39절 말씀은 이러한 놀라운 일에 대한 사도 요한의 해석이 나옵니다. 사도 요한이 저술한 요한복음을 읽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께서는 이미 더 이상 이 땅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같은 놀라운 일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일은 성령님의 역사에 의해서 일어나는데 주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의 깊은 곳에서 생수의 강이 되어서 넘치도록 성령님께서 역사하신다는 말입니다. 이 말씀이 바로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라는 의미입니다. 말씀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39절 하반절 말씀에 나오는 말씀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말씀은 성령님께서 역사하는 시기에 대한 사도 요한의 설명인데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니라고 했는데 이 말씀은 조심스럽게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성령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기 전에는 구약시대에는 전혀 없었다 하고 말합니다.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죠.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즉 십자가에 죽으시고 성령님께서 오셨다 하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성령님께서 드디어 오셔서 역사하시기 시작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구약시대 때도 성령의 역사는 있었지요. 그러나 특수한 개인에게만 제한적으로 역사하셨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시편 51편 10절에서 12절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라고 다윗이 고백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윗이 성령 체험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라는 말은 성령 체험을 한 사람들이 고백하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에게 성령님께서 역사하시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요엘은 예언을 했습니다. 요엘 2장 28절 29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보는 바와 같이 모든 사람에게 성령님이 오셔서 역사하시도록 내 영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약속이 언제 이루어졌습니까? 사도행전 2장에서 이루어졌죠. 오순절 다락방에 모였던 모든 사람이 성령 체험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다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더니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몇몇 사도들에게만 성령님이 오신 게 아니라 사실상 제자들도 성령 체험하기 전에는 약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배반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 기도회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이 다 성령 충만함을 받았다고 사도행전 2장 4절 말씀에서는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들을 배경으로 요한복음 7장 39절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이는이라는 말은 먼저 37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설명합니다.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는 말씀을 의미는 무엇입니까? 먼저 성령 충만해서 놀라운 일을 하게 된다는 말이죠. 바로 오순절에 있었던 모든 성도들이 성령을 받은 것 같이 모든 사람들이 놀라운 일을 하겠다는 그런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갈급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 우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마실 때, 생명의 말씀을 마실 때, 성령 충만할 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성령 충만해서 놀라운 일을 계속적으로 하게 된다는 말씀이죠. 이 말씀과 같이 우리도 주님의 말씀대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서 우리 배에서, 우리 영혼의 가장 깊은 곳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도록 합시다. 우리가 비록 갈급한 사람이지만 우리가 주님께 나올 때, 주님께서 주시는 물을 마실 때, 성령 충만할 때에 주님의 약속과 같이 우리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는 것 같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갈급한 사람들에게 생수를 공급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의 마지막 부분 40절에서부터 44절 말씀에는 예수님의 전도를 듣고 반응하는 네 종류의 세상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첫째, 40절 말씀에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메시아가 오기 전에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선지자라는 말입니다. 그 선지자라는 말입니다. 이 사람들은 기특해 보이지만 경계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41절 상반절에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얼마나 귀한 사람들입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은 소수지요. 세 번째로 41절 하반절 말씀에서부터 42절까지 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부정하는 사람들입니다. 안타깝게도 이들은 그들의 잘못된 지식으로 스스로 부정합니다. 그리스도가 다윗의 씨로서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는 성경 말씀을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그러나 그들의 잘못된 선입관으로, 잘못된 지식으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받아들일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안타까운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나셨는데 그 사실을 모르고 조그마한 자신들의 선입관과 잘못된 지식이 너무나 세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잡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얼마나 악한 사람들입니까?
마귀의 하수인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도 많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우리는 갈급한 사람들입니다. 갈급한 영혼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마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서 생명수가 계속해서 강같이 흘러나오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